로뎀이라는 말 자체가 비참함, 진흙탕, 시궁창 이런 뜻이니까 지금 여기 엘리야는 지금 마음이 가장 비참한 가운데 있는 거예요. 스스로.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결과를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자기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니까 대실망을 했는데 사실은 이게 실망할 상황은 아니었거든요. 그는 최선을 다했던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대로 안 되는 것 때문에 실망에 대해서 마음이 아주 가장 비참한 상태로 있는 겁니다. 사람이 마음이 너무 비참하면은 여기 말한 대로 죽기를 구하여, 이걸 보면은 아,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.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죽기를 구하여 엘리야의 연약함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가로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나는 이제 할 만큼 했습니다. 더 이상 내가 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? 나는 바알과 아세라 전자하고 싸웠고 하늘에서 정말 불이 내려오는 까지 보게 해줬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 왕도 돌이키지 않고 이세벨도 돌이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꿈쩍도 안 하니 나는 이제 할 만큼 했습니다. 나는 더 이상 할 것이 없습니다. 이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나는 할 만큼 했으니까 이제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. 나 데려가십시오. 내가 더 이상 뭘 할 것이 있겠습니까? 할 수 있는 게 도대체 뭐겠습니까? 난 선지자로 살 일을 다 했습니다. 나는 네 열조보다 낫지 못함이니이다, 못하니이다 하고 나는 네 열조보다 낫지 못하나이다. 열등감이 있잖아요. 열조 중에 쓰임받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들은 결과를 다 나타내고 주님 영광 나타냈는데 나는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나도 결실이 없으니 나는 열조보다 나은 것이 없습니다. 자기를 비하하고 낮춥니다. 나 같은 게 도대체 뭘 하겠냐? 근데 엘리야가 얼마나 크고 귀한 선지자인데 풀이 죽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결과가 없는 것처럼 보이니까 낙담이 되는 겁니다. 눈에 보이는 결과가 빨리빨리 나타나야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안 나타나도 주님은 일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.